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번 뉴스는 어젯밤에 있었던 감동적이고 놀라운 이야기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. 어젯밤 임영웅이 갑자기 수레를 타고 김호중의 집 앞에 나타나 눈물을 흘리며 진심 어린 사과를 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. 그가 왜 이런 행동을 했을까요? 자세한 내용을 전해드리겠습니다. 최근 이영훈과 김희재가 출연하던 예능 프로그램 사랑의 콜센터와 학당에서 하차하게 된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팬들에게 큰 충격과 슬픔을 안겨주었습니다. 임영웅은 그동안 함께 활동해온 멤버들에게 미안한 마음을 품고 있었으며 특히나 김호중에게 특별한 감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. 어제 방송을 보던 임영웅은 이 소식을 접하고 더 이상 참지 못하고 술을 마신 채 택시를 타고 김호중의 집으로 향했다고 합니다. 집 앞에 도착한 임영웅은 김호중과 깊은 대화를 나누며 눈물을 흘리며 진심 어린 사과를 전했습니다. 임영웅은 김호중에게 너와 멤버들에게 너무 미안했고 할아버지께도 제대로 인사를 못 드린 게 마음에 남는다고 말하며 깊은 죄책감을 고백했습니다. 김호중은 형의 눈물을 닦아주며 형, 그런 죄책감 가질 필요 없어요. 형이 항상 내 곁에 있어줘서 난 정말 감사해요 라고 말하며 임영웅을 따뜻하게 위로했습니다. 그들의 대화는 눈물로 가득 찼지만 두 사람은 서로의 마음을 다시 한번 확인하며 마치 가족처럼 서로를 안아주었습니다. 이 장면은 보는 이들에게도 큰 감동을 안겨주며 두 사람의 깊은 우정과 형제애를 엿볼 수 있었습니다. 이후 임영웅은 김호중의 집을 떠나면서도 여전히 눈물을 감추지 못했다고 합니다. 두 사람의 진한 우정은 팬들에게도 따뜻한 감동을 주었고 앞으로도 이들의 관계는 더욱 돈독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. 다음으로는 다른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. 호식이 두 마리 치킨은 최근 김호중과 새로운 광고 모델 계약을 체결하며 그와 함께한 새로운 광고를 공개했습니다. 광고 속에서 김호중은 색소폰을 연주하며 호식이 두 마리 치킨의 시그니처 메뉴인 명품장 치킨과 새로운 메뉴인 레몬트리를 소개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. 김호중의 훈훈한 모습은 광고를 통해 팬들과 대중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으며 브랜드의 이미지를 한층 더 높이는 효과를 가져왔습니다. 또한 김호중은 최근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추석 인사를 전하며 흰 티셔츠와 청바지를 입은 채 사과를 들고 있는 훈훈한 모습을 공개했습니다. 그의 모습은 팬들에게 따뜻한 추석 인사를 전하며 더욱 성숙해지는 그의 매력을 보여주었습니다.